안녕하세요. 실카TV 현대 매물 중고차 매물 안내입니다. 오늘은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9인승 4륜입니다. 디젤이고요. 오토매틱이고 2018년인데요. 2099만원 판매합니다. 무사고차이고요. <clears throat> 사륜 9인승 사륜 필요하신 분은 꼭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총 11대가 있는데요. 이제 다른 차량도 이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00 이제 18년식 2099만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25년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 또 엔진 상태, 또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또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안내하는 차량 외에도 필요하신 중고차를 상담 요청하시면 어떤 차종이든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수원 중고차 단지에는 약 4만 대의 차량 매물이 항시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전화만 주시면 언제든 상담이 가능하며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의 필요한 적합한 차량을 안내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매일 알려드리는 새 매물 정보와 시세를 알 수도 있습니다. 대차 판매, 할부 판매, 또 비대면 탁송 판매 모두 가능합니다.
자, 요 차인데요. 2018년식이고요. 은색입니다. 회색. 자, 깨끗하죠. 9인승 사륜구동 되겠습니다. 9인승 사륜구동입니다. 스타렉스, 더 뉴 스타렉스, 제일 마지막 나온 거, 스타리아 나오기 전에 나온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사륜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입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CD까지 들어가 있네요. 자, 주행거리는 10만 킬로 딱 탔네요. 10만 3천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오토매틱이고 열선 들어가 있고요. 시트. 자, 아주 깨끗하네요. 아주 깨끗해요. 시트. <coughs> <coughs> 뒷좌석도 깨끗하고, 자, 전동 접이식 백미러, 전동 백미러, door lock, safety door lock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내장된 룸미러가 들어가 있네요. 그다음에 천정도 깨끗해 보이고, 자, 블랙박스 보이고요. 자, 내비 CD 되어 있습니다. 오토 헤드라이트, 자, 이렇게 센터 페이스 모습, 자, 이렇게 후방 모니터죠. 후방 모니터. 자, 핸들 깔끔하네요. 핸들 사용감이 별로 없어요. 깨끗합니다. 시트, 뒤쪽 시트 깨끗하고요. 9인승입니다. 9인승 사륜입니다. 자, 뭐 외관은 뭐 볼 거 없고요. 다음 성능 점검표를 통해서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2019년형 2018년 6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미션은 자동 미션 달려 있고요. 주행거리는 10만 3천 킬로 주행했네요. 그 다음에 자, 렌트 넘버 다른 이력이 있습니다. 렌트 넘버 다른 이력이 있고요. 자, 휀다, 앞에 휀다 하나 교환된 부분 하나가 있습니다. 휀다 교환 하나 있고요. 나머지는 전혀 이상 없습니다. 자, 이 정도면 차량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뭐 렌트 달았다가 뭐 띈 거는 뭐 그냥 넘어가도 될 거죠. 자, 그 다음에 엔진 미션 양호하고요. 자, 엔진 쪽에 오일 새는 곳, 하자 있는 곳 전혀 없고, 변속기, 자, 자동 미션 쪽 전혀 없고요. 자, 동력 전달 장치, 추진축 등속 장치, 등속 이제 조인트 기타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오토니까 클러치 어셈블리는 없는 겁니다. 자, 조향장치, 핸들 개통 말하는 겁니다. 자, 핸들 펌프 이상 없고요. 기아 스티어링 기어, 자, 이거 웜기어 이상 없고요. 자, 조인트 이상 없고, 고압 호스 새는 게 없고요. 자, 제동장치, 브레이크 장치, 자, 뭐 전혀 이상 없습니다. 없고요. 휀다 한 개 교환된 거 빼고는 전혀 데미지도 전혀 없고요. 자, 이만하면 아주 좋은 차. 그리고 키로수도 뭐 그 정도면 이제 많이 탄 차는 아니니까요. 앞으로 이제 아주 효율적으로 가성비 있게 운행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차 구매하시길 원하시면 자, 차량 번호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량 번호 257나에 6059 차량입니다. 보시다시피 257나에 6059 차량, 이제 차량 남발 기억하시고, 자, 저 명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화가 혹시 안 되면, 이제 작업 중이거나 또 손님하고 대화 중일 때는 전화가 안 되잖아요. 영업 전화니까. 그러니까 문자 반드시 남겨주시면, 자, 257나에 6059 차량 문의드립니다. 문의합니다. 라고 문의라고만 찍어주세요. 그래도 제가 전화드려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는 2019년형 2018년 6월 등록한 10만 킬로에 2,099만 원에 판매하는 무사고 9인승 4륜 스타렉스, 더 뉴 스타렉스입니다. 자, 비슷한 차량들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격 제일 싼 차 요 차를 안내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12만 킬로 2,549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자, 요 차도 프리미엄, 요 차도 똑같은 차량입니다. 똑같은 차량인데, 자, 2,890만 원, 6만 킬로 19년식. 그 다음에 자, 2,920만 원짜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3천만 원 넘어가는 차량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키로수가 짧습니다. 근데 요것은 익스클루시브라 11만 킬로임에도 불구하고 3,069만 원입니다. 자, 기타 차량들 이렇게 있습니다. 익스클루시브 4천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2천만 원대에서 4천만 원대까지, 자, 9인승 디젤 4륜 구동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9인승 디젤 4륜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11대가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고객님 입맛대로 소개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요, 나는 키로수가 짧아야 돼. 아니면 난 키로수가 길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만 운행할 거니까 가격만 싼 거 원해. 뭐 이렇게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사용하시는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9인승 디젤 4륜 프리미엄 차량 안내해 드렸고요. 2,099만 원에 판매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에 근무하는 최진수입니다. 정직과 신용으로 언제나 신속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24, 5년간, 25년 이상 30년 가까이 되네요. 이제 많은 고객들을 만났고요. 또 많은 케이스가 있고, 이제 경험 많은 저에게 문의하시면 틀림없이 최고의 컨설팅이 된 것을 확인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